그러니까 가장 큰 뿌리는 뭐냐면 이 공포스러운 환경, 두려움의 상태, 포로 생활, 어떤 경제적인 상실, 이런 것들이 찾아올 때 하나님이 보는 내가 아닌 일그러진 자화상을 가진 내가 보는 나, 여기 지금 문제가 있는 거예요. 거기에다가 교회가 보는 나, 게다가 성공한 자가 보는 나, 소유가 보는 나, 물질이 보는 나, 하나님이 보는 나, 이건 쉽게 잊어버려요. 예. 그러니까 더 헤어나올 수 없는 곳으로 들어가 버려요. 사단이 우리를 결박해버려요. 여기에 사단은 율법이라고 하는 카드까지 꺼내들어요. 사단이 보는 나로 나를 볼 건지, 일그러진 내가 나를 볼 건지, 소유의 관점에서 나를 볼 건지, 하나님이 보시는 나를 볼 것인지는 우리가 선택하는 겁니다. 헬라 철학의 대가 탈레스에게 물었습니다. 이 세상에서 가장 어려운 일이 무엇입니까? 전 지금 우리 성도님들께 묻겠습니다. 살면서 가장 어려운 일이 무엇입니까? 몰라요? 다 어려워요? 그러세요? 탈레스는 이렇게 대답했습니다. 자신을 아는 일이라. 그러면 가장 쉬운 일은 무엇입니까? 물어봤더니 남 이야기를 하는 것이라. 저는 목회를 하면서 신앙인에게 가장 어려운 일이 무엇이냐면 하나님이 보시는 나를 아는 일입니다. 하나님도 제대로 몰라요. 이 말씀은 금세 지워버려요.
이게 뿌리예요, 뿌리. 신앙인에게 제일 어려운 것은 자꾸 세속적 관점에서 돈이 보는 나, 성공이 보는 나, 일그러진 내가 보는 나, 소유가 보는 나, 그리고 완전하지 않고 고장난 부모가 보는 나에 의해서 형성된 자화상 가지고 살아가고 있어요. 그래서 내 자식도 내가 제대로 못 보고 있어요. 그런 인생이 온통 고장난 채 살아가고 있어요. 하나님이 보는 나, 내가 누군지를 아는 게 제일 어렵습니다. 공지영 작가의 글을 같이 읽으실까요? 상처 없는 영혼 중에서 퍼온 건데요. 함께 읽읍시다.
그토록 귀중한 너만이 그에게든 아니면 다른 그에게든 사랑받을 가치가 있을 것이다.
그토록 귀중한 너만이 아니면
그를 행복하게 해주기 위해 제잘거렸던 영특한 지혜를 이제는 너 자신을 위해 쓰렴. 네가 귀중해지면 누구든 네게로 돌아온다. 그가 아니라면 더 귀중한 무엇이 돌아온단다.
그렇습니다. 우리 고백합시다. 한번 따라해 보실까요? 주님, 제가 참 초라합니다. 하지만 그래도 나는 주님의 것입니다. 이 말씀 마음에 담고 이어질 찬양 1000번 이상 주중에 고백하고 하나님이 보시는 나 기도하겠습니다.